전방에 연속으로 높이 제한 취약.
유튜브 올리시는
네. 혹시 나오셔도 괜찮나요?
네, 저 꼴이 안 좋긴 한데.
예쁘신데요?
<laughs>
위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
제가 같이 안녕. 아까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렌즈부터 낄게요. 혹시 제 그거 안 보셨어요?
네.
렌즈 끼는 법 뷰티인가?
렌즈를 안 껴서.
내가 스르르. 네, 됐다. 오, 정면 카메라 봐주세요. 얼굴이 아이유 같다 그랬었거든요. 이쪽 볼이랑 여기가. 뭐 알아보시는 분이나 뭐 재밌는 일 없으셨어요, 그동안?
아, 저 최근에
네. 이 결을 바짝 올릴 거예요. 이마에 가장 긴 거를 조금 더 잡아주면은 라인을 그리기 전에 속눈썹을 팔 좀 써볼까요? <laughs>
뚝딱.
잘하잖아요. 네.
잘 안 돼. 네, 또 카메라 보셔도 돼요.
여기도 봐주세요. 너무 잘 갔는데 지금?
벗지 안 돼. 벗지.
귀여워. 뽀찌야.
오늘 촬영
오늘 약간 <laughs> 체력이 떨어져서.
지금 출근한 지 10시간, 12시간.
네. 최대 칼로리 섭취한다. 마이구비 한 번 득.
살면서 가장 많은 젤리를 먹은 날.
다들 네, 고생.